그리스도를 본받음 베드로 전서 4장 1절에서 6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의 죽으심을 당하심으로 신자의 죄값을 지불하였기 때문에 신자들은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었다. 따라서 신자들은 다시는 죄와 타협하지 말아야 하며 아직도 죄에 얽매인 자들에게 속량의 방법을 알려주어야 할 것이다. 사람들은 인생의 시련이나 고난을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으로 미화시켜 말한다. 인생이든지 신앙이든지 시련이 없이는 정상에 올라설 수가 없는 것이 사실이다. 성도에게 있어 고난은 성화를 위한 것이다. 예수께서 친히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고 이에 동참하는 자들에게 죄사함을 주신 것은 성도들이 육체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배하는 법과 규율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인간의 욕망, 즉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무법한 우상숭배 등 육신정욕을 즐겨 추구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육신의 소욕을 좇지 않고 생명의 성령의 법 롬 8장 2절을 즐겨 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즐겨 추구할 때만이 우리의 남은 생애는 언제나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될 것이다. 만일 그렇지 않고 육체의 욕심을 좇는다면 우리의 남은 생애는 가치 없는 삶이 될 것이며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그 일을 후회하게 될 것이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경건한 삶의 유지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절제의 삶이 필요한데 이는 절제가 신앙 품격으로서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필요하며 절제와 경건의 연습은 수레의 두 바퀴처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이다. 우리 성도들은 불신자들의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악한 자, 곧 사탄의 지배 아래 있기 때문에 합당치 못한 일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서슴없이 행하게 되는 법이다. 세상의 방탕자들은 항시 벗을 구하며 죄인들은 공범을 찾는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비방하고 핍박한다. 성도들은 방탕자들로부터 던져지는 온갖 중상과 비방을 상대하지 말고 인내로서 감수해야 한다. 몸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영은 복음이 제공하는 생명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 수 있다. 이처럼 복음은 육체의 죽음에 이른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제공하는 능력이다. 복음은 영생을 하기에 인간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것이다.